안녕하세요, 베리맘이에요. 카레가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닭가슴살로 단백질을 채워주고 시금치로 비타민과 영양을 채워서 좀 더 건강한 카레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양파 한 개를 채 썰어주세요. 양파 한 개 다 넣을 거라 모두 채 썰어주세요. 아무 버섯이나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저는 표고버섯을 썼어요. 카레에 빠지면 섭섭한 감자도 하나 껍질 벗겨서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 해줄게요. 당근도 조금 잘게 깍둑 썰기 해주세요. 시금치도 뿌리 부분을 잘라서 준비해주시고 닭가슴살 두 덩이도 썰어줄게요. 팬에 올리브유를 충분히 둘러주세요. 채 썬 양파를 모두 넣어 볶아줄 거예요. 양파가 갈색빛이 돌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caramelizing이라고 하죠? 양파가 갈색빛이 돌면 닭가슴살을 넣어서 같이 볶아줄 거예요. 닭가슴살이 어느 정도 익으면 시금치를 빼고 야채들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야채들을 모두 넣어서 이제 볶아주시면 돼요. 버섯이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버섯이 숨이 죽으면 야채들이 잠길 듯 말 듯한 정도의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1리터 넣어줬어요. 저는 아이와 같이 먹을 거라 바몬드 고체 카레를 두 덩이만 넣어줬는데 어른들은 세 덩이 사용하시면 돼요. 감자가 모두 익으면 마지막에 시금치를 넣어주시는데 시금치는 30초만 지나도 익으니까 금방 덜어서 드시면 돼요. 닭가슴살 시금치 카레가 완성됐어요. 예쁘게 그릇에 담아주시고 드시면 돼요. 오늘도 맛있는 한 끼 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